최근 5년 동안 광주 전남 지역의 가계대출은 50% 이상 폭증했습니다. 대부분 고정금리가 아닌 변동금리로 돈을 쓰고 있는데 기준금리 인상이 사실상 초읽기에 들어간 상황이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허경영은 대통령 되는 즉시 18세부터 1억씩이 나가. 양적 완화해가지고 한국은행에서 찍어서 논하죠. 1억씩. 근데 그거는 돈을 많이 안 찍어도 되는 게 가계 부채를 정리한 다음 나머지를 줘. 기본소득제는 우리 헌법 정신에 위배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조세정의에 위배되는 거예요. 자본주의 정신에 위배되는 거예요. 극빈자에게 주는, 영세민에게 주는 그런 돈은 불법이 아니에요. 이거는 불법이야. 자본주의 국가는 경쟁체제가 형성되어 있고 자기 투자에 대해서 자기가 노력한 만큼 가져가는 건데 기본소득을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왜 줘? 누가 거지입니까? 이거는 우리의 자식들 앞에 보이면 창피한 노릇이야. 아버지, 나라에서 기본소득을 받아요? 아버지 일하면 되잖아요. 그래, 일하는데도 기본소득을 주네. 근데 그 기본소득이라는 이름이 기분 나쁘다, 야. 맞아, 맞아. 생활보호 대상자들한테 주는 돈처럼 돼 있어. 그 건전한 사람이 이거 받을 수 있나? 이것은 우리를 우롱하는 원조 맛집을 비웃는 거야. 내 원조 걸 가져가서 이 짓거리를 지금 포퓰리즘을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추경 예산 30 몇 조를 가지고 또 만들어내면은 이거 예산 여기에 플러스 돼, 안 돼? 플러스 되지. 부채만 늘어나는 거야. 맞아, 맞아. 허경영은 대통령 나오면 월급 안 받아. 판공비 몇백억 내 돈 써. 그래, 안 그래? 아니, 그러니까 예산이 줄어들어, 안 줄어들어? 국회의원들 월급 안 없애버려. 자, 지자체 월급 없애버려. 시장 월급 전부 없어. 전부 국가에 봉사하겠다는 사람들, 퇴직금 나오는 사람들, 정년 퇴직해가지고 전직 교장으로 있던 사람, 이런 사람이 시장이나 도의원이나 시의원 나오면 월급 없잖아. 봉사정신으로 나오는 거야. 이런 사람 매니매니야.
맞죠? 아, 퇴직금 나오고 정년 퇴직해가지고 매월 생활비 나오는 사람들 국가에 나와서 좀 봉사해. 그럼 되지. 왜 예산을 받아가는 사람들이 그 월급을 받아가노? 그래 안 그래요? 봉사하고 싶어서 미친 사람 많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바라볼 때 기본소득제라는 이름으로 헛돈 나가고 있는 거예요. 헛돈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대권 후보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거야. 이 경제 마인드를 쳐다보면서 또 이거 임기 중에 당장 실천할 거냐니까 장기적으로 연구할 것이 공약이 아니고 정책이래. <laughs> 허경영은 대통령 되는 즉시 그달부터 국민배당금을 줘. 1인당 150만 원씩 18세부터 나가. 그 얼마나 달라요. 되는 즉시 18세부터 1억씩이 나가. 양적 완화해가지고. 한국은행에서 찍어서 논하죠. 1억씩. 근데 그거는 돈을 많이 안 찍어도 되는 게 가계 부채를 정리한 다음 나머지를 줘. 좋아 안 좋아? 국민의 빚을 싹 없애줘. 그 다음 사채를 쓰는 사람들은 무조건 동결해줘 버리고 국가가 갚아줘. 사채 금액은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